자, 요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빅시저스의 VEGA 70입니다. VEGA 70. 자, 빅시저스의 VEGA 모델에는 5.8, 6.5, 7.0 요 커트 가위에는 이렇게 세 가지 라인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, 자, 그 중에 가장 긴 VEGA 70입니다. 뒤에 보시면 이렇게 요 앞에 빅시저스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. 뒤에는 모델명 VEGA 70 들어가 있습니다. 날 쪽에는 Big by Niigata, Big by Niigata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그리고 안쪽에, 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Made in Japan 해가지고 이렇게 원산지 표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볼트 위쪽에 보시면 serial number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 serial number는 저희 그냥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저희가 여기서 이력조회를 다 하고 언제 구입을 하셨고 어떤 분이 구입해서 쓰고 있는지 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본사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뭐 VEGA 라인은 다 이제 무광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, 보시면은 이런 핸들 부분 굉장히 입체적으로 좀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이 가격대에 요런 핸들을 잘 적용을 하지 않는데, 자, 이번에는 굉장히 좀 합리적인 그런 어떤 가성비 최고의 라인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 일본산 가위는 가위가 짧은 것보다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가격이 비쌉니다. 일본 가위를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본 가위는 원래 길수록 비쌉니다. 일본 현지에서 구입을 해도 마찬가지고, 그게 이제 다 그렇게 자리를 잡아 있는데, 국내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장가위를 쓰시는 분들이 남자 머리를 이제 그 커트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강한 모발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장가위를 좋은 거를 많이 안 쓰는 추세였어요. 근데 이제 지금 사실 장가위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뭐 지금 우리가 보시게 되면은 한국에서는 뭐 5.5인치나 장가위나 가격이 똑같이 이렇게 파는 경우가 많고 좀 저렴한 거를 좀 많이 이제 찾는데, 그 원래는 장가위가 가위가 길면 길수록 비싼 게 맞습니다. 하지만 지금 빅시저스에서도 지금 이렇게 일반 우리 5.8인치 VEGA 5.8이나 6.5나 7.0이나 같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보면 이 7.0이 원래는 가장 비싸야 되는 게 맞지만 지금 저희도 가격을 같이 해서 뭐 이득이죠. 이제 고객분들은 어쨌든 더 비싼 가위를 같은 가격에 저렴하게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이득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무광 처리가 돼 있고, 이게 지금 보시면 유광 가위랑은 틀리게 무광 처리 돼 있고, 그리고 이제 오래 사용하셔도 그렇게 크게 기스나 그런 어떤 장기스 같은 게 많이 안 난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가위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이 핸들 부분 제가 강조를 드리는데, 이 핸들 부분이 이렇게 슬림하게 나오는 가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용접 가위에서는 이런 핸들이 적용이 쉽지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용접 가위 같은 경우에 힘이 발생하거든요. 휘어지게 됩니다. 오래 사용하다 보면 휘어지게 되는데, 지금 이 빅시저스 라인은 전부 다 통단조로 돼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오래 사용하셔도 거의 흐트러짐이 없습니다. 이 제품은. 정말 힘을 막 일부러 막 엄청나게 가한다면은 뭐 이게 뭐 휘어질 수는 있지만은, 일반적으로 그냥 사용하시면서는 그런 힘은 아마 발생을 안 하실 겁니다. 그리고 이 정말 가격적인 부분이 굉장히 메리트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일본에서 빅시저스를 생산하는 회사는 굉장히 큰 회사고, 그리고 일본 내수에서도 1위를 달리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. 굉장히 좀 우리 미용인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어떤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미용 가위를 저렴하게 쓸 수 있는 이런 브랜드가 생긴 거라고 생각합니다. VEGA-70 커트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잘 잘립니다. 이렇게 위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밑에 부분이 인치로 표시가 되어 있고, 위에는 이제 센티미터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6.5인치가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기 보시면 6하고 7인치 중간, 딱 요 핸들 끝에 소지걸이가 시작되는 요 부분까지가 가위의 인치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 부분까지가 아닙니다. 자, 가위의 인치는 요 핸들 끝부분에 소지걸이 시작하기 전 여기까지가 그 가위의 인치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자, 6.5인치 한 반 정도 딱 걸려 있습니다. 그리고 센티미터로 봤을 때는 대략 한 16.5에서 뭐 6, 7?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보니까 그죠? 16.5나 뭐 6, 7 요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자, 이 6.5인치는 그렇고, 자, 7인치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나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7인치. 자, 여긴 7인치 가위입니다. 자, VEGA-70인데 보시면은 자, 7인치 여기까지 나와 있습니다. 센티미터로 봤을 때는 한 17.4, 3, 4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17.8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17.8, 7, 8, 9 요 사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보시면은 요렇게 차이가 납니다. 이렇게 가위 길이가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. 보셨을 때 길이가 이렇게 보시면 차이가 납니다. 이 위에 게 6.5, 밑에 게 7인치입니다. 자, VEGA 6.5.